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넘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시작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감사로 시작하자. 시편 백삼 편 이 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지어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새해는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그런 것이 아니고 지난해의 연속입니다. 지난해 그리고 그 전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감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안 해도 되는 그런 선택사항이 아니고 반드시 감사를 드리라는 명령입니다. 둘째, 하나님께 믿고 맡기자. 잠언 십육 장 삼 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시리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러면은, 어, 우리의 모든 소원, 잘못된 소원이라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는 믿음이라기보다는 그 신념이라고 할까? 조금 다른 거죠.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어린 아이들이 어머니를 믿고 신뢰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고 신뢰하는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해달라 하는, 하나님께서 무슨 해주는 사람 아니면 도와주시는 분, 이런 분이 아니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믿고 맡기는, 신뢰하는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셋째, 우리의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자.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 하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우리가 계획을 가지고 이것도 생각해보고 저것도 생각해보고 추구해봤지만 그것대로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까지 참 봐온 것은 이 말씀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다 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인생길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우리는 많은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새해에는 또 무슨 일이 있, 있을까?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삶의 주체가 우리가 아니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사명과 목적을 분별하여서 그 뜻을 이뤄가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데는 큰 관심이 없는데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거기에는 관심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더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 앞에 한 글자가 있죠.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면은 이 모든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 우리가 좋아하는 모든 것, 그것이 아니고 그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인데 그거보다 좀 앞으로 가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러니까 어, 우리의 거기에서는 의식, 그러니까 먹는 거, 입는 거, 또 뭐 하나 더 보탠다면 의식주. 그게 뭡니까? 우리가 생존하는, 서바이브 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기본 생활에 필요한 것, 그것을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그 기본적인 거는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사는가, 그건 걱정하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기적을 보여준다면은 내가 하나님을 믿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 저는 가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세상에 팔십억이나 되는 이 많은 사람이 먹고 사는 게 그게 기적이 아니겠느냐? 저는 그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 그것이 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기본적인 거를 걱정하지 마라, 보장해 주겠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김이 푹 빠지면서 에이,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거 우리 걱정 안 해도 그거 다 먹고 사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이 없을 때는 얼마나 비참한 줄 압니까? 역사적으로 적군에게 포위가 돼가지고 굶을 때 애는 엄마 품에 안겨서 언제 먹을 것을 줄 거냐고 할 때 엄마가 아무 대책도 없지만 애한테 데려받아 굶어 죽는 때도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너무 배가 고파서 사람들이 돌아서 사람을 잡아먹는 그런 때도 있었어요. 우리는 역사적으로 굉장히 드문 이 평안한 시기에 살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참 귀한 것인지 평안한 것인지 굶어보지 않아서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탈북자들의 말을 들면은 굶어 죽을 사람을 많이 봤고 자기네들도 굶는 것 때문에 견디지 못해서 강을 건너고 한 것을 많이 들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먹고 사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고 참 감사한 것입니다. 한번 굶어보든지 아니면은 밖에 밤에서 한번 밤을 새워보면은 우리가 평소에 먹고 사는 거, 집에서 따스한 데서 자는 거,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감사한 것인지 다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렇게 선교 여행을 가서 고생을 해 보시면, 또 애들이 해외에 못 사는 나라에 가가지고 그 사람들 생활을 보고 나면은 그 돌아와서는 집에 와서 불평을 안 합니다. 자기가 누리는 것이 당연한 것인 줄 알았는데 가서 보니까 세상에 그런 것이 아니고 참 비참하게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걸 보고 그 다음부터 감사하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혹시 집에서 항상 불평하는 자녀가 있으면은 선교 여행 한번 어, 보내보세요. 그러면 갔다 와서는 참 이 감사하게 되는 달라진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자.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우리가 구약시대 때 율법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또 신약에도 그 구체적인 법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선지자들이 와서 경고를 많이 합니다. 이렇게 살아라. 그런데 그 율법과 선, 선지자들이 전하는 것을 간단히 요약하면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뭐 그렇게 여기선 지금 말씀을 요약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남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 대접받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대접해라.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 대접받는 거, 복 받는 거, God bless you, 그 하나님께 복을 받는 거. 그러면은 하나님께 복을 받고 싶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뭐를 해드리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게 하나님 거예요. 내가 뭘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 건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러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래서 사람들이 다 복을 받고 싶어 해요. 하나님께 복을 받고 싶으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어, 이 비슷한 말씀이 성경에 여러 군데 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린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고 하면서 그것이 율법과 선지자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 또 그 다음 이십이 장, 이 장, 어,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러니까 많은 구체적인 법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해서 다 파생이 됐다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또 하나 말씀하신 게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참 쉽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사랑을 하는 것 당연한 게 아니냐? 그런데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진짜 추구해 본 사람들은 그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웃 중에는 나를 선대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무 이유도 없이 미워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데 내가 어떻게 사랑을 하냐. 그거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참 그 사랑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희생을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요한 일서에는 그런 말씀도 있어요. 눈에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참 우리가 그 어떤 말씀은 쉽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어떤 것은 참 받아들이기가 힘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 외울 때마다 예배드리고 주기도문을 할 때 그때마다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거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은 또 그것은 조건이 아니라고 이렇게 설교도 하시고 하는데, 문자 그대로 본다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들을 사랑하여 주는 것 같이 할 때마다 마음에 걸릴 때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미 성자라고 되는 그런 레벨에 들어가는 사람은 큰 문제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이런 갈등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원치 않더라도, 우리가 마음에 내키지 않더라도 실천을 할 때 우리가 참 이렇게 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를 적대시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하려고 할 때는 에너지가 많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음에 내키지 않는데 그것을 참 억누르고, 또 예수님의 능력이니, 저 명령이시니까 우리의 능력은 안 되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남들을 완전히 용서하고 포용하기까지는 한 평생이 걸립니다. 우리 머리로는 알겠는데 그 마음으로까지 가는 그 한치밖에 안 되는 거리가 가는데 한 평생이 걸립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명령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 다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서 그동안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둘째, 하나님께 모든 우리 만사를 믿고 맡기고, 셋째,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넷째, 하나님의 뜻이신 사랑을 실천할 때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